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시편 15편에서 18편까지의 말씀과 마태복음 21장에서 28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과 선교 명령을 말씀하고 있는 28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제 마태복음 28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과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먼저 성전을 깨끗이 정화하신 후 제자들과 백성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하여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과 논쟁이 일어나고 예수님은 이들의 음모로 총독의 재판에 넘겨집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장사 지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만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주신 지상명령인 선교명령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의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3년 동안이나 같이 생활하면서 수많은 기적을 봤던 제자들도 정작 예수님께서 허망하게 체포되는 것을 보면서 다 도망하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수제자 베드로조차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보는 대로 실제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도망왔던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도 다시 사신 예수님을 눈으로 똑똑히 봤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말씀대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한 말씀, 아니 명령하신 말씀은 딱 한 가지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말씀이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지상명령임을 알고 말씀 전파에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을 높일지로다. 아멘. 완전하고 순수한 말씀을 주시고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와 구원의 반석이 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은 말씀하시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신 예수님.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셨사오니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실 신실하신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반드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늘 말씀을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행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그 일에 항상 힘쓰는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